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숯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석탄, 뭐 탄수화물 이럴 때 사용하는 탄자죠. 뭐 탄소 이럴 때 사용됩니다. 자, 이것을 보면 우리가 언덕 한자 한번 보신 걸 봐주시면 더 쉽게 이해가 됩니다. 산이 있고 언덕이 있죠. 그죠? 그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셔가지고 하나님께 간구하시고 내가 목마르다 하시는 그 모습이죠. 어디서? 골고다 언덕에서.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불이 들어갑니다. 그죠? 불이 들어갔는데, 자, 여기서 보시면 이 불은 보면 사람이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점을 제가 피라 그랬죠. 피를 흘리시는 인간, 인자가. 자, 시온산 골고다 언덕에 예수님이 인자로 오셔서 인간들에 의해서, 자, 인간들에 의해서 물과 피를 쏟으셨다. 그리고 죽으셨다. 자, 십자가에서 요걸 조금 더 잘 나타낸 글자입니다. 언덕이 보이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하나님이 달리셔가지고 죽으셨다. 빛이 멸절해 죽었다 그랬죠. 그런데 그분이 불타서 죽었다. 불타서 죽었는데 피를 흘리고 죽은 게 불타, 왜 불타는 거냐. 전에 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가시나무 같은 악한 자들에서 수족이 찔리셨다. 그래서 수족이 찔리고 옆구리가 찔려서 피, 물과 피를 쏟으셨다. 그럼 그 사람들의 많은 악행은 불타게 하는 것과 같다. 그래서 어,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불에 타서 번제로 드리지. 자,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 인간들이 물과 피를 찔러서 피, 뭐, 그 뭡니까, 가시나무처럼 찔러가지고 물과 피를 쏟게 만들죠. 그래서 불타는 것처럼 되셨다. 어디서? 시온산에서, 골고다 언덕에서, 이런 말이죠. 이 말은 뭐냐면 자기 자손을, 어, 몰렉, 몰렉이 할 때 어떻게 보면 소의 형상을 가지고 불태우는 거죠. 자, 자, 자손을 불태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 예수님 자, 예수님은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속죄제, 번제 뭐 이런 제사가 되고, 그 악한 사람들에 의해서는 뭐가 됩니까? 몰렉에게 드리는 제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몰렉의 제사를 가장 가증스럽게 여기시는 거죠. 자, 불타는 제물과 같으신 인자신 예수님이다, 이런 거죠. 자, 그런데 이분은 어떤 분이냐? 시온에 불을 지르시고 그 틀을 사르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사람들에게 심판을 주시는 분이라는 거죠. 가시나무로 불로 심판하시는 분이다. 그리고 숯불을 내리시는 분이다. 이분이 숯불을 내리시는, 자, 불과 같이 고난을 받으시는데 악행을 통해서 물과 피를 쏟으시는데 그분이 불을 주시는 분이다. 불로 태우시는 분이다. 어디서? 시온산을, 시온산을 태우시는 분이라는 거죠. 숯불을 내리시는 분이다. 그래서 숯탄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왜 그러면 이분이, 어, 자기가 이렇게 불 태워지는 것처럼 되셨느냐? 죄로 인해서 자녀들이, 대적들이 와서 굶기게 하고 기아가 오고 그 다음에 굶어서 죽고 막 그렇게 되겠죠. 그죠? 둘러싸니까, 대적이 둘러싸니까 굶어서 죽겠죠. 그리고 칼에 찔려 죽고 뭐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얼굴이 숯보다 검어졌다. 원래는 산호처럼 붉은 사람들인데 숯보다 검어졌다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렇게 죽는 것을 인자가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께서 대신 찔려가지고 십자가에서 달려가지고 아까 그 <clears throat> 언덕 앉아서 보시면 목이 마르시고 자기가 완전히 말라서 죽으셨다. 어디서? 시온산에서. 그래, 그러니까 이게 욥기 욥기에 보면 내, 나를 덮고 있는 피부는, 피부는 검어졌으며 내 뼈는 열기로 말미암아 탔구나. 뼈가 탈 정도가 되었다는 거죠. 피부는 완전히 가죽처럼 되었고 안에 있는 살은 다 송어되었고 근육은 없어지고 뼈는 열기로 탔다. 그래서 시편 백이 편에 보면 백이 편에 내 뼈가 숯같이 탔습니다. 이 말은 번제가 된 제물을 생각해 보십시오. 피부는 껍데기는 벗겨졌고 살은 불에 다 타버렸고 불에 타버렸습니다. 이거는 십자가에 죽으신 인자가 피를 흘리시는 모습입니다. 근데 그분이 제물처럼 완전히 기름도 타버리고 살도 바짝 말라버리고 미라처럼 되셔가지고 뼈가 숯, 그죠? 숯같이 탈 정도로 그분이 고난을 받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숯, 숯불 목탄. 왜 그분이 숯, 그 숯, 뼈가 숯같이 탈 정도로 되셨습니까? 그분이 우리, 우리를 용서하시고, 그분이 시온산에 불을 내리시고 숯불을 내리시는 분인데 그게 우리가 받으면 우리는 다 죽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대신 그 하나님의 저주를 인간으로 오셔가지고 받으심으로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해방이 되는 거죠. 그런데 그분을 믿지 않으면 인간으로 오셨던 그분, 물과 피를 쏟으셨던 부분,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려있어가지고 사람들에 의해서 불, 불과 불태우는 악행과 같은 그 찌름에서 창에 찔리고 못에 찔려 죽으셨는데 그, 그, 그 시온산에서 죽으신 그분을 우리가 알지 못한다면 마지막 때가 되면 그분이 불로서, 제가 추수할 때 추자도 불이라 했죠. 불로서 우리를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때 되면은 우리가 다 지옥 불구덩이에 빠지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꼭 구원받으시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